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작업 공간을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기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바로 멀티허브 스탠드입니다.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스탠드 기능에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는 허브 기능까지 더해진 만능 아이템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더보기에 구매 링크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플라 4in1 C타입 PD100W 멀티허브 일체형 초경량 접이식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41,900원입니다. 이 제품은 200g도 안 되는 가벼운 무게가 특징인데요. 휴대폰보다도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노트북 가방에 부담없이 쏙 들어갑니다. 접이식이지만 펼치면 안정감 있게 고정되며 높이도 6단계로 조절 가능해 손목 피로를 줄이면서 작업하기 딱 좋습니다. PD100W 멀티허브를 내장해 다양한 기기 충전도 한 번에 가능하고 발열을 분산하는 개방형 디자인으로 노트북의 발열 걱정도 덜어줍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휴대성과 실용성입니다. 초경량이면서도 튼튼하게 설계되어 휴대성이 좋고 손목 높이를 조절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장시간 작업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특히 충전 케이블을 비롯해 다양한 허브 기능이 포함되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고 연결할 수 있어 업무 환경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하이퀄리티 8in1 멀티허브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69,800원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다크 그레이 색상에 묵직한 무게감과 360도 회전 기능이 있어 자유롭게 각도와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8in1 멀티허브가 내장되어 있어 랜선과 모니터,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어요. 특히 사무실에서 여러 기기와 노트북을 자주 연결하고 해제하는 사용자에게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장점으로는 높은 안정성과 편리한 허브 기능을 꼽을 수 있습니다. 묵직하게 설계되어 거치대가 쉽게 움직이지 않아서 타이핑 시 안정감이 뛰어나며 다양한 포트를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어 업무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다소 가격대가 있지만 품질과 기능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값어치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올타 노트북 거치대 높이 조절 멀티허브 일체형입니다. 가격은 78,500원입니다. 이 제품은 8in1 허브 기능과 함께 360도 회전 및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점이 특징입니다. 묵직한 무게감 덕분에 안정적으로 노트북을 지지하며 한번 설치하면 흔들림 없이 고정됩니다. C타입 케이블 하나로 노트북과 연결하면 USB, HDMI, 랜선 등 다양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어 외부에서 작업할 때도 편리합니다. 또한 매트한 다크 그레이 디자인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사무실이나 카페에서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올인원 기능과 견고한 디자인입니다. 멀티허브와 거치대가 일체형이라 여러 케이블을 일일이 꽂을 필요 없이 간편하게 연결이 가능하고 원하는 높이와 각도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 다소 높은 가격이지만 품질과 편의성을 모두 갖춰 전문적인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멀티허브 스탠드 어떠신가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우리의 작업 환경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마법 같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멀티허브 스탠드로 책상 위 혁명을 일으켜보세요. 복잡했던 케이블들이 사라지고 모든 기기가 하나로 연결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